자연기화식 가습기는 가열식 가습기의 화상 위험 및 전기세 폭탄이나 초음파식 가습기의 굵은 분무 입자와 석회질과 같은 단점이 없는 가습기입니다. 한 달에 한두 번 디스크를 씻어주는 번거로움만 제외한다면 장점만 많은 제품입니다. 샤오미 스마트미는 자연기화식 가습기 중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만큼 경쟁력이 증명된 제품인데 오늘은 샤오미의 스마트미 가습기 세 가지 제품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번에 출시된 삼 세대 Lite 제품과 삼 세대 제품 그리고 이 세대 제품입니다. 먼저 각 모델별 차이점을 표로 표시했으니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세 가지 제품은 모두 기능과 관리적 측면에서는 크게 차이점이 없습니다. 먼저 똑같이 디스크 방식의 자연기화 가습기입니다. 물통에 물을 부어주면 디스크가, 디스크가 회전하면서 물을 골고루 적셔주고 팬이 회전하면서 디스크에 묻은 물을 증발시키는 간단한 원리입니다. 그리고 필터와 같은 소모품 교체가 필요 없는 점과 제품을 가동 중에 상부 급수가 가능한 점도 동일하며 사이즈, 사이즈와 무게 그리고 소비 전력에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점은 가습량과 물탱크 용량, 디스플레이 표시 방식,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집수통과 순환 펌프의 유무입니다. 삼 세대가 가습량도 가장 뛰어나고 물탱크 용량도 오 리터로 가장 크면서 집수통과 순환 펌프가 있는 유일한 모델인데 가격도 출시가인 십구만 원 대비 엄청 내려서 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완전 미친 가성비이기 때문에 삼 세대 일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표시해 두었습니다. 물탱크의 형태는 사각 바구니 형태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삼 세대 일반 모델에서는 집수통이라는 둥근 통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물펌프를 통해 집수통으로 한 시간에 한 번씩 물을 보충해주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장점이 무엇이냐면 디스크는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사각 수조에서는 물을 마지막까지 끌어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조의 물의 양이 줄어들수록 디스크에 묻는 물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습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집수통과 순환펌프가 있으면 마지막까지 최대의 가습량을 발휘할 수 있고 물도 끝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능적으로 삼 세대 일반 모델이 가장 우수한데 또한 가습량까지 뛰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삼 세대 일반 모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삼 세대 Lite 신모델과 일반 모델의 가격이 십만 원대와 구만 원대로 거의 붙어있는 상태라서 더욱 일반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삼 세대 Lite에서는 가격 절감을 위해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제외하고 엘이디 인디케이터로 변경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습도를 제품에서는 확인할 수 없고 샤오미 앱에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반면 일반 모델은 디스플레이로 현대, 현재 습도를 간편하게 확인도 가능하고 디자인적으로도 더 예쁜 장점이 있습니다. 샤오미는 앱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앱인 미홈 앱과 연결할 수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원격 조작이 가능하며 다양한 샤오미 제품들과 함께 사용할 때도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스마트 음성 제어 기능, 타이머 설정 등도 제공되며 자동 세척 모드도 지원합니다. 특히 스마트 모드를 통해 자동으로 원하는 습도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상부 급수식이라서 세 가지 제품 모두 꼭 상, 상단을 열지 않더라도 편하게 물 보충이 가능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물만 부어주면 됩니다. 또한 물통의 레벨을 확인할 수 있는 게이지가 있어서 부족한 물을 편리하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미 가습기는 디스크 방식의 자연기화 방식이기 때문에 별도의 필터가 없습니다. 다만 매월 한두 번 정도 디스크만 분리해서 씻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도 매우 낮아 이십사 시간 내내 돌린다고 해도 월 이천 원 수준의 전기세만 나올 뿐입니다. 유지비가 정말 낮은 장점이 있습니다. 원래는 삼 세대 Lite 제품인 신제품을 추천드리려고 제품 조사를 했는데 최근 삼 세대 일반 모델의 가격이 엄청나게 낮아져서 일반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초음파식이나 가열식 가습기 대비 제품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사용상의 위험성도 없는 제품이고 기능적으로도 가장 우수합니다. 정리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천 제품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돈리티비였습니다.